네, 여기 심은 날짜가 백합이 며칠 날 심었어요?
가만있어. 이거 한 9월 한 10, 한 15일경에 심었나?
예. 그러면 지금 얘가 비료를 한참 먹는데, 그러면 지금 비료를 먹으면, 얘가 지금 그 얇은 것은 뒤집어져요.
네.
그럼 지금 이 시가 0.6에서 1.2야.
야, 저쪽보다도 더 떨어졌네.
지금 아까 지금 0.6에서 아까 0.8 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핑크 색깔이
그렇죠.
일주일 사이에, 일주일 전에
경온다니까.
그렇죠.
저기 쟀을 때는 1.2, 1.3 이런 식으로 나오고.
1.3도 물 뿌리면 약해요.
아, 그러니까 또 비료를 요번에
맹물 시비하면. 예. 이게 이제 땅을 뒤집었기 때문에, 예, 비료가 많이 내려가요.
50kg를 줬거든요. 여기 총 이제까지 비료를 3포, 5.
예. 저 상부에는 0.87, 수분은 34.9%니까 수분은 아주 안정적으로 잘 돼 있는데, 문제는 이제 비료량이거든요. 이식값이거든요.
알아.
예.
아, 이거 엄청 떨어졌네.
그러니까 봤잖아.
0.8.
핑크 색깔은 하얀 먹고 더 많이 먹고니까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예. 예.
내일남 60kg죠.
예. 그리고 지금, 이식값이 0.9.
여기 그럼 요소 엽면시비 할 때 몇 치시 탈까?
예, 지금,
그러면 살충제, 살균제는 타지 말아야 되겠네.
이식값이 낮아서 얘는 병을 할 수 있어요. 여백에 의해서. 살균제를 쓴다고 해서 치료되는 건 아니니까.
네.
예. 요건 충이 그랬네. 충이 가열했거든요. 아, 충이.
충 있어요?
예, 충이 가열한 것 같아, 이파리가. 아, 이 충이 가열했다.
아, 그거는 뭐 꺾였어요, 꺾였어.
예. 예. 충이 요 두 장을 가열했는데, 지금, 얘가 이 식값을 더 높여야만이 살균제를 안 쓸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일은,
1.2 이상, 아, 1.2 이상. 그럼 여백이 안 맺는 게 1.2인데, 그러면, 요 두둑하고 고 두둑하고 또 달라요.
예, 저쪽에 비리비리한데 쟀을 때 1.2 이상이 나왔거든요.
예, 요거는 조금 더 나은데, 그렇죠.
그때 사장님한테 전화했을 때.
그런데 지금은 엄청나게 먹어요. 온도 떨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지금 보면, 아래,
우리 비료 준 게 며칠 된?
그러니까 이게 클 때 요 사이가 더 확 뿌리박강 올라올 때가 더 많이 먹는다는 거지.
예, 지금, 그렇죠. 엄청 먹어요. 지금 얘가 아랫잎에 여기에서 위에서 큰 잎이 크니까 엄청나게 속도가 빠르고, 지금 여기 얼금얼금하잖아요.
예, 예.
탄수화물이 없다 소리예요. 속도는 빨리 크고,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다르죠. 색깔이. 그럼 포기마다 달라. 그 말 빨리 크는 놈이 있고 좀 더디 크는 놈이 있는데, 빨리 크는 놈 요렇게 돼버려요. 그 말은 결국엔 탄수화물 축적을 못했다.
내일은 요소 요번에, 그러면 요소 몇 그램 엽면시비?
예, 그렇지. 지금 얘들한테는 요소가 물 500에 약 2kg까지 있어도 괜찮아요.
좀 많이 줘야
500에 25마리 2kg.
예, 예, 그렇지. 더우면 안 돼요.
아, 밤에 쳐야지.
더우면.
내일 저 비료 주고 저녁 때 쳐야지.
예, 그런데 지금 보면 물을 주거나 하기 전에 설탕을 더 늘려야 돼요.
아, 그러니까 물 주고 요번에
물 주기 전에 살포하고 그 다음날 물을 줘가 씻어내야 돼요. 동작을. 저녁에 이걸 엽면시비하고 그 다음날 씻어줘야 돼요. 물을 줘가지고.
비료랑 같이.
그렇죠. 강하게 줄 거니까.
그러면은 오늘 저녁에 엽면시비 해버리고 설탕 요번에 저 150g 났거든요.
비료는 그렇죠. 150g, 한 약 300g까지 써줘야 돼요. 그래야만 얘가 빨리 잡혀요.
300.
탄수화물. 그래서,
그러면 300g에 300g에
예. 요소는 한 40g.
40이면은 1kg네.
예, 물 501kg.
예, 1kg.
예. 설탕이 300g이면 한 7.5kg 들어가요. 5kg대 이상 되어도 괜찮아요. 빠른 시간에 얘를, 탄수화물 농도를 늘리죠.
그냥 300g을 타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약 300g 타도 괜찮아요. 200g 하면 5kg고 300g 하면 약 7kg대 넣는 게 돼요.
그러면은,
그런다고 해서 얘가 장에 일어나니 그 다음날 물 줘서 뽑아내면 되니까.
그러면은 오늘
예.
저녁에
저 그린하고 설탕하고 요소 엽면시비 해주고 저녁 때 내일은 또 비료 주고 또 하라고 살,
예. 그렇죠. 그렇죠. 내일 물을 뿌려서, 비료 주면서 물 씻기잖아요.
예,
그렇죠. 그 내일 비료를 주면서 오늘 줬던 게 씻어지잖아요.
씻어내는 게 낫지.
예,
예, 쿨러라고 제가 비료를 줄 거니까.
예.
그죠? 예.
그러면 또 저녁 때 또 엽면시비 하고
아니지, 어제 했으니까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고 오늘
오늘 했으니까 할
안 해도 돼. 그렇죠.
하면 안 해도 되고.
필요 없지.
그렇죠.
그러면
그래서 지금 얘가, 탄수화물 부족 현상이 벌어져 버려요. 탄수화물. 근데 탄수화물 부족 현상이 벌어지면 요 얼룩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올해 땅을 뒤집었기 때문에 환경은 좋으나 비료를 흡착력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렇게 공극이 생긴다 그래.
그래서 이게 그렇죠. 공극이 생겨가지고, 이게 이제 편차가 심할 수가 있어요. 어떤 포기는 좋다가 푹푹 떨어져요. 움푹움푹하게. 올해 현상이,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건데, 그거를 막아내는 방법은 뿌리에서 못하는 걸 지상부에서 공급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 설탕을 쓴다고 해서 이게 오염이 되고 그런 시간은 여유가 있으니까.
그러면 오늘 그러면은 저녁 때 엽면시비고 내일은 요소를 줘야 되겠다.
그렇죠. 예, 살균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
주면, 이게 탄수화물이 공급이 되고 비분이 공급되고 이 시값이 올라가 버리면 살균제는 필요 없다는 거죠.
살충제 내일랑 스카 아니 내일
예, 살충제는 써도. 예,
할 필요 없다, 오늘 게.
예, 당장 안 해도 되고, 예, 그렇죠.
당장은 안 해도 돼. 내일 일단 내일은 저 비료만 주고.
그래, 살충제를 줘도 얘들은 흠뻑 안 줘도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요게 흘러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방제가 잘 돼요. 질통과 설렁설렁 쳐도 이게 방제가 잘 돼요. 이 자체는, 백합 자체는. 그런데, 공기가 돼서 땅을 뒤집었기 때문에 공극이 다르기 때문에 올해는 이래 움푹움푹한 현상이 벌어지는데, 이걸 잡는 방법은 지상부에서 잡아줘야 돼요. 지하부에서는 안 잡혀요. 왜 그러냐? 땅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 기장이 덜 났구나.
그렇죠. 예. 이게 그 영양 상태가 적어서 영양 결핍 현상이 벌어졌어요.
요번에 보단
얘는. 영양 결핍.
아, 이거는 뭐 저쪽 다른 품종 가면
예, 영양 결핍 현상이 벌어졌다. 얘들은 왜?
세라도 왜 약을 모자란 것 같아.
예, 땅이, 예, 토양이, 얘가 작은 놈 얘는 이제 잘 못 먹은 거죠. 땅이 움푹짐푹 해가지고 땅이 공극 때문에 못 성장을 못한 거죠. 요런 경우에는 엽면 시비로 가지고 뿌리가 그 공극을 지나갈 때까지 엽면 시비로 잡아줘야 돼요.
지금 계속 해줘야 되겠네.
그렇죠. 그래야만이, 예, 따라 잡아주고.
며칠에 한 번.
그러면 얘들이 너무 편차가 심하면 큰 것들을 잎을 따버려야만이, 예, 편차가 같아져요.
아, 이건 뭐 그거는 큰 지장 없습니다. 이게 비장이 짧고 크고는 큰 지장이.
예. 아니, 지장이 문제가 아니고 그늘이지가 걔가 못 커요. 너무 편차가 심한 자리는 너무 움푹짐푹한 데는 큰 거를 이파리 밑에 좀 깔게 줘서 키를 맞춰라. 그럼 깔게 줘보면 내려가는 영향이 적기 때문에 두 개 같아져요. 안 그러면 같아지질 않아요. 그러면 한 놈은 좋은, 꽃이 크고 좋다고 해서 돈을 특별히 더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평균치를 안정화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분화 절하하고 난 다음에 이분화 올릴 때 있죠. 그때 그런 현상이 벌어지잖아요. 한 놈 크고 한 놈 작고 그때는 잎을 깔게 해야 돼. 밑에 훑어버려. 그 방법을 사용해야 된다.